안녕하세요. 에이케이티비의 아쌤이에요. 한국은 오늘 어버이날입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이라고 하지요. 지난 오월 오일은 무슨 날이었어요? 네, 맞아요. 어린이날이었어요. 그럼 오월 팔일은 무슨 날이에요? 네, 어버이날이에요. 오월 십오일은 선생님의 다른 말인 스승의 날입니다. 이렇게 오월은 정말 많은 기념일이 있는데요. 오늘은 오월 팔일 어버이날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해요. 오늘은 오월 팔일 한국의 어버이날입니다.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 은혜에 감사하고 어른과 노인을 공경하는 전통을 기념하는 국가 기념일이에요. 그런데 공휴일은 아니에요. 어버이는 어머니와 아버지를 함께 부르는 말이에요. 하지만 평소에는 부모님이라고 말해요. 그럼 어버이날에는 뭐 해요? 어버이날에는 먼저 부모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전해요. 부모님은 우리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지금까지 살아오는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베풀어 주셨지요. 이런 고마움을 부모님 은혜라고 해요. 이런 부모님 은혜를 갚는 것이 바로 부모님 은혜에 보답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뭘 해요? 저는 열심히 공부도 하고 부모님이 바라시는 것처럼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해요. 어버이날에는 부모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부모님 가슴에 카네이션 꽃을 달아드려요. 바로 이렇게요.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부모님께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하고 편지도 쓰고 작은 선물도 준비해요. 어버이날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한국에서는 천구백오십오 년에 오월 팔일을 어머니날로 정했어요. 그리고 천구백오십육 년 국무회에서 어머니날로 정하고 제일 회 어머니날 행사를 했습니다. 이때에는 한국전쟁인 육이오 전쟁이 끝나고 남편 없이 혼자 아이를 키우는 어머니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어머니들을 위로하고 자부심을 심어주기 위해 어머니날을 정했다고 해요. 그러다가 천구백칠십삼 년 아버지에게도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좋다고 해서 어버이날로 이름을 바꾸고 아버지, 어머니 모두에게 감사하는 날로 정했어요.
사실 어머니를 위한 날은 오래전부터 종교 행사나 축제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되었어요. 그런데 현대적인 의미의 어머니날은 미국에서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어요. 어머니날을 만들기 위해 노력한 사람으로는 안나 자비스가 있는데, 안나 자비스는 천구백팔 년 오월 십일 첫 번째 공식적인 어머니날 행사를 여는데 성공합니다. 자신의 어머니뿐만 아니라 모든 어머니들을 위한 어머니날을 만들기 위해 적극적인 노력을 펼친 결과 천구백십사 년 미국 윌슨 대통령이 오월 둘째 주 일요일을 어머니날로 정하게 됩니다. 이것에 영향을 받은 한국의 기독교 단체가 어머니날 행사를 만들었고 천구백오십육 년에 우리나라에서도 어머니날 기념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버이날에는 왜 빨간색 카네이션을 선물하는 걸까요? 미국 버지니아주 학교 선생님이었던 안나 자비스는 자신의 어머니를 사랑하고 존경했습니다. 그런데 사회운동가로 활동하면서 자신을 사랑으로 키워주신 어머니께서 돌아가셨어요. 안나 자비스는 어머니께서 돌아가신 기일에 어머니가 좋아하셨던 하얀색 카네이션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는데 그것이 계기가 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어머니날에 어머니가 살아계시다면 빨간색 카네이션을 선물하고 돌아가셨다면 하얀 카네이션을 가슴에 다는 문화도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안나 자비스는 어머니에게 감사의 표시를 하기 위해 시작한 꽃 선물이 누군가의 돈벌이 수단이 되는 것을 참지 못했다고 해요. 안나 자비스는 어머니를 찾아뵙는 것이 최고의 선물이라고 했다고 하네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의 어버이날이에요. 여러분 나라의 어버이날은 아니지만 오늘 부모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안부 전화를 드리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여러분 나라에도 어머니, 아버지, 부모님을 위한 특별한 날이 있지요? 언제예요? 그날 어머니, 아버지를 위해 무엇을 해요? 여러분 나라의 어버이날에 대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오늘도 재미있었지요? 다음 특별한 날에 찾아올게요. 안녕.